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이번에는 전복 명가라고 요즘에 새로 오픈한 곳이 두 군데나 있더라고요. 시지점이랑 달서구점 이렇게 있어가지고 새로 오픈하는 데 가는 것보다는 일단 본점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요 자리가, 본점 자리가 이천이십삼 년 이 년 전만 해도 부대찌개에 있던 자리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부대찌개에 있는 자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자리가 전복명가로 바뀌고 이제 이 년이 지나니까 뭐 시지점도 생기고 뭐 달서구점도 생기더라고요. 달서점이라 해야 되나? 그렇게 많이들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일단 본점으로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가보시죠. 일단 이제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여기는 목련시장이랑 좀 가깝습니다. 그리고 쭉 가시다 보면은 새로운 아파트 있잖아요. 더샵 라크 에그인가? 뭐 아파트, 더샵에서 지은 아파트가 조금 지나서 좌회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거의 도착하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거의 다 왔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좌회전인데. 음, 꽉 찼네, 차가. 와, 씨, 여기 골목 갔다 유턴해야겠다. 와, 차가 꽉 찼네. 자, 이제 들어가 보자. 와, 일단 풀입니다, 풀. 와, 저녁 시간 되기 전이거든요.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육 분. 저녁 시간이긴 저녁 시간인데 찾을 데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는 안에 뜰까요? 일단 들어오라 하시-, 하시네요. 돌솥밥이랑 전복죽, 전복찜, 해물 모듬장, 새우, 연어, 꽃게, 전복. 와, 네, 일자로, 일자로 데려가시네요. 어, 일단 주차 요원분께서 있어가지고 좀 편한 것 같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전복명가. 와, 전복 요리 전문점이라고 도착했거든요. 여기가 일단 대구에서 전복명가가 처음으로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삼 년 때부터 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어떻게 기억하는 기간은 잘 모르겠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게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와, 엄청 크네요. 테두리는 똑같네. 일단은 가맹점문이라고 또 있네요. 오, 착한 가게 모범 딱 있네요. 오, 전복찜. 총, 전 메뉴는 포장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안내 말씀. 일단 팔레 음, 두 명, 두 명이요? 아니, 아니요.
뭐야, 에이에스 중이라 하노? 누르는 게 안 되네. 주문은 뭐 이거 안 되네요.
가 안 돼가지고
아, 포스기. 포스기는 안 되고 차림표가 딱 있네요. 명가 전복 돌솥밥 이만 원, 명가 전복죽 이만 원, 특전복죽 이만 오천 원, 보쌈 이만 육천 원, 전복 무침햄 보쌈 삼만 사천 오만 원, 전복찜 오만 원대에서 칠만 원, 전복 버터구이는 삼만 오천 원에서 오만 칠천 원, 전복갈비찜은 육만 삼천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전복 버터구이 한 마리 칠천 원, 소주 맥주 음료 요렇게 있네요.
어, 저기는 다리 넣는
뒤에도 있나? 없네. 그럼 요거씩 먹어야겠다. 제일 앞에, 앞에 있는 걸로. 당신 이거 먹어볼래? 다른 거? 요거? 응. 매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에는 이제 다리로 집을 열 수 있는 좌식을 있고요. 매장은 이렇게 엄청 깔끔합니다. 와, 엄청 넓네요. 정기 휴무 없이 삼백육십오 일 정상 영업합니다. 단 명절 제외라고 적혀있네요. 반찬은 이렇게 나오네요. 일단 간장이랑 이거 가자미 같은데? 가자미 생선이랑 뭐 요거 고추, 이건 뭐야? 이런 것도 있고, 뭐 달걀, 나물 같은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에 반찬. 일단은 요거 한 개 살짝 먹어봤거든요. 먹어보니까 훈제 맛이 납니다. 훈제. 계란에 훈제를 했네요. 계란에. 와, 맛있다.
구운 거 아니야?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한번 보자. 음, 음, 맛있네. 맛있네요. 어, 여기 뭐 있다. 오, 뭐 해산물 같은데. 요런 것도 있네요. 음, 해산물인데 이거. 음, 신기하네. 요런 게 있네.
해삼인가? 해삼?
음, 고추도 빼 빨갛게 잘 무쳐놨고 양념 전체적으로 다 맛있습니다. 또 가자미 준다는 게 더 좋네. 가자미, 가자미잖아요 이거. 어, 가자미도 줍니다. 요렇게. 후에 여기 적혀있네. 전복명가 육천점 구월말 오픈 예정이라고. 여기 육천점이 달서구거든요. 네. 달서구, 달서구에 오픈했다고. 이게 두 달 전에 오픈했네. 이따가 또 이 한 개 또 나오네요. 뭐지 이거는 도대체? 신기한 거 진짜 많이 나오네. 튀김이네. 요런 것도 나오네요.
가지튀김 아니야?
음, 가지튀김인 것 같은데?
길게 나오고 되게 고급져 보인다.
음, 가지, 가지튀김이 고급지게 보이네. 일단 가지튀김이 좀 고, 고급지게 해놨네요. 튀김으로, 맞지? 먹기 좋게 또 집게랑 가위가 그 배치되어 있으니까 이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있겠다. 가지튀김 이거 뭐 튀기면 다 맛있지만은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응, 맛있다.
먹어볼게요.
아, 맛있네. 진짜 맛있네요. 전체적으로 밑반찬이 다 맛있습니다. 음, 다 맛있네. 야, 진짜 한 방에 찍을 수가 없네. 일단은 기다리니까 요거, 요거 잡채도 드리네. 잡채. 이 먹다가 조금씩 조금씩 한 개씩 한 개씩 나와요. 신기하네. 잡채도 나옵니다. 한 방에 나오는 건 아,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 전복 솥밥 메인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긴장되네요.
와,
우와, 푸짐하게 느껴지네. 대박이네. 야, 기다린 보람이 있네. 전복에 요렇게 돼 있고요. 몇 개야? 그 다음에 버섯, 버섯하고 딱 있습니다. 건강한 느낌이 받네요. 요 안에 또 뭐 있지? 그 다음에 또 국은 미역국 줍니다. 미역국. 미역국 나오네요. 일단 밑반찬은 둘, 넷, 여섯 개 나오고요. 가자미, 뭐 가지, 잡채, 뭐 요렇게 나옵니다. 일단 다 솥밥, 돌솥밥이니까 다 퍼야지.
와. 안에 뭐 호박이랑 엄청나네.
어, 어, 음,
버섯이 많네.
음.
이게
거의 다 펐거든요. 이게 푸면서 느끼는 거는데, 이게 달콤한 그 버터 향이 많이 납니다. 버터 향. 버터 향이 나네요.
한번 잘라야 돼.
전복도 커팅 다 했거든요. 전복은 두 개 나오네요. 두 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비벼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박이네요. 다 먹고 이제 물 담았는 거 있잖아요. 누룽지 뿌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이 괜찮네요. 일단은 자극적이지 않아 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와, 일단은 저 밑반찬을 먹으면서 느꼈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가지랑 잡채랑 그리고 가자미 등등 전체적으로 다 맛있었고요. 또, 또 뭐지? 전복이, 전복을 먹었잖아요. 정식. 전복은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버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저는 버터 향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버터를 싫어하시는 분은 전복죽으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런 부분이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요. 그 위에는 전체적으로 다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나오면서 계산을 하면서 물어봤거든요. 여기 시지도 있고 달서점에도 있고 막 여러 군데 있잖아요. 같은 집이랍니다. 아, 그래서 확장을 많이 한다는 부분 요런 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까운데 뭐 달서구나 시지나 뭐 있으니까 거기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복 명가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잘 먹고 갑니다. 잘 먹었어요.